Bedtime Bible Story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빼앗긴 법궤 이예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했어요. 사울왕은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법궤를 가지고 나갔지만 그만 법궤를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 당시 사람들은 전쟁에서 이기게 되면 자신들의 신이 다른 나라의 신을 이겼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적군의 신상을 그들의 신전에 가져와서 진열함으로 자신들의 힘, 신의 힘과 적군의 신의 힘이 합쳐져서 더 큰 힘이 생긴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법궤를 다곤 신전에 가져다 두었는데 다음날 와보니 다곤 신상이 넘어져 엎드려져 있었어요. 놀라서 신상을 세워두고 그 다음날 와보니 또 다곤 신상의 머리와 손이 부서진 채로 넘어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아스돗 사람들에게 피부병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법궤를 에글론으로 옮겼는데 이곳에서도 피부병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에글론 사람들이 제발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달라고 했어요. 법궤가 블레셋 땅에 있는 칠 개월 동안 큰 재앙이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돌려보냈어요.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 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은 한 번도 수레를 끌어보지 않은 젖먹이는 암소에게 수레를 끌게 해서 그 소가 수레를 끌고 가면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라고 믿기로 했어요. 이 암소는 젖먹이는 송아지를 집에 두고 왔고 또 한 번도 수레를 끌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분명 날뛰면서 아기 송아지에게 가려고 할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소가 법궤를 싣고 아무렇지도 않게 벧세메스로 올라갔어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들에 있다가 법궤를 메고 오는 소를 보면서 크게 기뻐했어요. 하나님께서 법궤 때문에 블레셋에 재앙을 내리신 것을 안다면 벧세메스 사람들은 법궤를 더 조심히 귀하게 여겨야 했어요. 그런데 호기심에 궁금해서 그만 법궤를 열어보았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칠십 명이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도 이 법궤를 기럇 여아림으로 보내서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법궤를 모셔놓고 그 아들 엘리아살이 법궤를 관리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어 법궤를 옮길 때까지 기럇 여아림에서 이십 년 동안 법궤가 있게 된 거예요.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옮기게 되는데 옮겨오는 과정에서 오베데돔의 집에 세 달을 머물게 되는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오베데돔의 온 집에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법궤가 무엇이기에 어떤 사람의 집에는 복을 주고 어떤 사람의 집에는 벌을 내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은 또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만 가지면 전쟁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우리 편이 되어주세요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하지요. 법궤의 다른 말이 언약궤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법궤가 어떤 신비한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은 언약, 즉 약속이에요. 법궤는 하나님 믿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런데 자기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법궤만 가지고 나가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은 믿지 않으면서 법궤만 가지고 있으려고 했어요. 법궤만 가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시는 진정한 마음이 더 중요한 것이랍니다. 우리도 그냥 교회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기보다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법궤를 보내면서 수레를 끌었던 소는 어떤 소였나요? 네, 맞아요. 정답은 한 번도 수레를 끌어보지 않았던 젖먹이던 암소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모두 잠 잘 자세요. 안녕.